Merry Christmas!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티아이오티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아이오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뭐였는데 뭐 하러 모였죠?
예, 오늘 엄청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와우!
뭐죠?
저희 크리스마스 컨텐츠로 이런 약간 일차원적인 것도 처음인데
예.
네.
그렇죠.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각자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었어요.
오.
뭐였어요, 건희 씨?
바로 쓸데없는 물건.
네, 과연 본인들한테 어떤 게 어, 쓸모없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과연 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사실 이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와우.
바로바로 수제 쿠키 꾸미기.
바로 어?
직접 꾸민 쿠키.
아.
오.
네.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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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두 달 정도 지난 냉장 보관이 안
아.
그쵸.
된.
와,
아.
저는요.
네.
이게 쓸데가 없다고요?
뭐예요 이게?
저는 이제 민트볼과 이제 가글.
네.
이 물티슈입니다.
어, 맞아.
물티슈.
또 저희가 유럽 투어를 갔을 때 물티슈를 하나 샀어요.
그렇죠.
어, 야, 물티슈 오늘도 필요해요. 지금도 저 항상 닦아야 돼요, 어딘가를.
캐리어에 계속 넣어놨다가 완전 말라버렸습니다.
아.
아이크 저는 와우 저는
와. 뭐야 뭐야?
어? 아니.
아, 뭐죠?
전 직접 보관을
아니 선물 사이에 있었어.
오!
근데 이렇게 깜짝 놀라면서 여러분 이게
어떤 거죠?
나비 넥타이.
와.
와.
근데 어울리면 쓸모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울리면 쓸모 굉장히 있는 거거든요 이거.
그쵸. 아, 진짜 쓸모없다.
쓸 쓸모가 없다.
진짜 없다. 저 같은 경우는 비싼
네.
네.
물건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진짜 쓸모없어요.
근데 비싼데 쓸모없기 쉽지 않거든요.
아, 진짜 쓸모가 없어요.
아이쿠, 지금 최고가입니다 지금
아이고.
네, 최고가.
이거.
아, 잠시만요.
제일 제일 최고가 나왔어요.
이거 매니저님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당신
면허도 없고 지금 이걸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쓸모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찬 씨,
그렇죠.
네?
drop the beat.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에이! 에이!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다.
예?
안 주시죠, 안 주시죠. 이 노래를 지금 정말 쓸데없는 물건들 있죠?
네, 네.
이거를 넣어서 뮤직비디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와!
크리스마스 스페셜 뮤직비디오.
뮤직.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하려고 모인 거예요 오늘.
스뮤비, 스뮤비.
네, 이거 진짜 누구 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
크, 크스뮤비, 크스뮤비.
아, 근데 저는 진짜 누구 줄 줄 알고. 네, 슬라이팅 하나, 둘, 셋.
자, 여기 저기부터 걸어 들어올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선물 챙겨요.
하, 노래 좀 틀어주실게요.
네.
예찬 씨, 예찬 씨, 노래 좀요. 노래 좀 갖고 와주세요. 피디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아, 지금 노래 안 들어가도 돼.
너무 가까이 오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구도를 바꿨는데 저기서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커튼 뒤에서.
어.
네, let's go.
와, 좋아요.
좋아요.
저 뮤직 틀게요.
자, 형 일단 먼저.
뭐냐, 내가 봤을 때 약간 닌자 산타 할아버지 가자 오늘.
아, 오케이.
여기를 뛰어 넘어 들어가야 돼. Let's go.
뮤직 가겠습니다.
Ready.
자,
박력 있게 나와주세요.
네.
Ready. Action. 후! 그렇지. 빨리 가. <laughs> 좋아. 짐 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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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저거. 오케이. 짐 싸고 보따리. 뛰어나가.
완벽했다.
야,
와.
한번 보실래요?
네. 어, 오케이.
이거 지금 아 완전 날렵했어요 지금.
아니 그냥 날려보게 찍어야 돼요. 할 거면. 여기서 또 저희 민성이 형이 잘 찍으니까. 빨리 가.
좋은데?
차키를 삐빅 하면 예찬이 거기서 튀어나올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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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찬이 뒤에 타가지고 출발. 우리 막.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하고 제가 짧게 울고 건희 씨가 타고 가는 도중에 딱 걸리는 느낌으로 찍고 있거든요.
울면 안 돼부터 바로 들어가면 돼요. 네.
저 이렇게 갈게요. 일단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까지만 할게요. 저는.
오케이.
네, 거기 여기 찍어주세요. 아, 여기, 여기서 하면 되겠다. 여기 노란색으로 갈게요. 약간 저 지금 연기가 됐, 준비가 됐어요.
아, 내 거를 어떻게 써야 되지? 어? 내 쿠키를 어떻게 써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건희 씨의 레디?
자, 약간 외로운 느낌으로.
네, 큐. 좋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아, 보여주세요.
진짜 울 것 같아요.
됐어요.
내가 여기서 그냥 나올까 여기서?
어, 마구간, 마구간, 마구간.
깐?
자, 들어가세요.
나 뭐, 루돌프인 척 한 거 없겠지?
뭐야, 이거 조명이 다 있었네.
할 거 없겠지?
그럼 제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삐빅 할 테니까 카메라가 여기.
아니, 잠깐만요. 여기서 해야지. 너 프로답지 못하게 왜 그래? 카메라가 있는데 등지는 게 말이 돼? 자,
우진 씨, 우진 씨 노래 좀 한번 틀어주세요.
네, 우진 씨 노래 돌아왔다. 어, 핸드폰, 핸드폰.
자,
이런 거 조심하라고. 스텝! 스텝!
어어어어 어어어어 뭐야 뭐야?
이런 거 조심. 아니, 아니, 너, 아니야, 루돌프.
이거 지금 비추거든, 비치거든요.
오케이, 그런 거 조심해야 돼. 그림자 안 지게 조심해야 돼. Go!
그거? 아, 노래 맞춰서 가주세요.
아, 형 노래 안 맞춰도 돼요.
아, 그래요?
갈게요. 삐삐. 경기야! 오케이. 오케이. 네, 다시 갈게요.
한 번 더 해?
네, 아, 한 번 더.
삐빅. 클리어. 오케이. 완벽합니다.
여기 부딪히는 것까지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다음 다음 뭐야?
하고 네, 집중해도 돼요. 산타를 멈출 거야. 그래, 날 목격하고 앵글 이쪽으로 해갖고, 그러면 앵글 이쪽으로만 있으니까 건희가 이제 붙어가지고 나를 혼내주는 느낌으로 가주면 돼.
그 영화 스킬 이거
영화 스킬 뭔지 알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앵글을 이렇게만 가다가 슉!
와우 오케이 이거 말하는 거구나.
슉! 오케이. 어, <laughs> 그치? 이걸로 가야 돼요.
자, 들어갑니다. 고급 기술.
좀 좀만 뒤에서 가볼까?
이번엔 울게.
어. 스탑.
근데 선물을 다 뺏어가야 되겠다. 그럼 힘들겠다.
선물 없어.
스타트!
삼 초 나왔어, 삼 초 나왔어, 삼 초 나왔어.
예.
됐고요.
이제 민성이 일어나면 됩니다.
잠잘 때나 이겁니다.
지금 흐름 좋아, 다들.
아이고, 찍으셨어요?
아니, 찍었어요?
아, 까비. 아, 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 어.
갈게요.
자고 일어나서 이거 마실 거예요.
아, 네. 컵 뒤에 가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Let's go. 잠잘 때나 일어날 때요? 난 여기서 이렇게 갈게. 여기서 잠잘 때나 일어날 가려져 있는 게 맞아?
그, 스, 그 스킬 쓴다고?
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레디 액션! 잠잘 때나 일어날 때 나나나나나나노.
오케이. 연기 좋은데? 아, 연기 좋은데? 됐잖아요. 완벽하죠?
그래서
짜증 내실게요.
좋아요. 어. 자, 짜증 들을 사람 누구예요? 일단 전 빠질게요.
우진이 듣자 한번.
우진이 우진이 한번 듣자.
지금 분량이 너무 없어.
어, 형이 지금 짜증을 들어갖고 지금 화난 거야.
자, 짜증 좀 내주세요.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음.
거기서 할게요. 자, 오케이.
이걸 이걸로 이걸 닦아요.
그래, 그래.
<laughs> 희생 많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대지 마. 그거 진짜 상한다.
네.
레디, 액션. 어, 아프겠다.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잠실 때도.
어!
컷.
네.
아 근데 너무 세게 던졌나?
어어어.
근데 이게 어차피 빨리 감기 하면은 좀 될거. 빨리 감기 가능하시죠? <laughs> 장난치러 가실게요. 장난치러. 갈게요.
이 창문 뒤에 보이나? 그냥 그냥 얼굴.
되게 웃길 것 같은데?
야, 좋다, 좋다. 장난 좀 칠게요.
좋아. 거기대.
야, 우리 건이 나가. 그냥 따줄게 여기서 일단.
이거 화난 거지? 장난치는 거야.
아니, 흐뭇한 거야.
어?
아, 아.
아니지. 화난 거지.
아 알아요 알아요. 아 오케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형. 영화의 한 장면이야 지금.
야, 됐다.
너무 무섭지 않아?
야, 장난 준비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뭐야?
갈게요, 바로. 빨리 감기 하면 굉장히 이제 토네이도처럼 빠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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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알겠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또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지금.
좋아.
오케이.
좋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아, 오케이, 됐어요.
좋다.
여기서 흐뭇하게 웃고 계세요. 거울로.
구도 좋다.
오케이 오케이.
구도 좋아. 좋아.
내가 잠자는 거 보고 있는 거잖아 지금. 되게 무섭네.
카메라 감독님들의 이런 열정, 이런 거 다 감사할 줄 알아요.
오케이.
갈게요. 지금 딱 좋아요. 더 해야 돼요.
아이 귀여워.
건희 씨. 아마추어처럼 왜 이래?
건희 씨 지금 출연료 그 정도 받아먹으면서 지금 이
아니
형 주인공이야 형.
정도까지밖에 안 돼요?
아니 카메라가 지금 여기 있는데 카 얼굴 저쪽으로 돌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니
다시 갈게요.
어, 네?
회사 어디라 했죠?
레드.
네.
살짝 왼쪽으로 더 틀어야 돼요.
레디 하시라고요. 얼굴 상태가 왜 이래? 갈게요.
이거만 삼십 분 찍었네.
잠시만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돼요.
여러분 실제 상황입니다.
네.
아, 그렇죠.
좋다.
그렇지.
좋다.
다 알고 계신데 이걸로 한번 가자.
아
뭔지 알지? 건희 씨, 약간 위대해 보이게 가주세요. 그렇죠. 앵글 지금 기대가 커요, 민성이 형.
좋다, 좋다, 좋다.
레디 액션.
아, 미안해요. 누가 착한지 누가 나쁜 애인지.
준이야 착하네. 내가 나쁘네.
착하네 나빠네.
어, 나쁜 거 너지.
되게 나빠 보이는데?
아, 착한 애.
사악한데?
카메라를 두 명을 같이 잡아놓은 다음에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로 가자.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아요.
오케이. 하고 이거 이걸로 갈게요.
위에서
좋아요.
갈게요.
그대로 그대로 올라갈게요.
네.
되게 못돼 보이는데? 되게 착해 보이는데?
오, 되게 나빠 보인다.
너가 착한 애처럼 나와. 그 일부러 반대로 때린 거잖아 지금.
아, 착하게 나와요? 아, 오케이.
이건 영업상 비밀이었거든.
실제 상황입니다.
오케이, 자, 촬영, 촬영 들어갈게요.
네네.
슛 들어갑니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네.
한번 한번 쳐주세요.
이거 외쳐야 돼요.
그렇지. 네.
그냥 할게요. 네. Ready? Action! Let's go! 아이, 오홍. 오케이!
와, 진짜.
좋았어. 우리 어디서 울래요? 어디서 울까?
울다가 지쳐서 잠든 거야.
네.
약간 약간.
앞에다가 선물 이렇게 가지런히 쌓아놓고
아, 시작된 거였구나. 좋다, 좋다. 지금 감정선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우, 나 왜 이러니 진짜.
좋다, 좋다.
아, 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진짜.
저희 다 자요?
그 상태에서
누가 그렇게 자?
이렇게 잘게요 저는.
이렇게 잠든 거야. 근데 너가 뒤에서 날 지나쳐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 내가 이렇게 흐뭇하게 웃고 있을 거야. 좋았어.
형 산타 할아버지 출근길이랑 출근길이랑 이제 흐뭇해하는 모습 딸게요. 포커스.
네.
포커스 한번 딸게요.
오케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면 돼요. 여기까지 그냥 지나가면 돼요.
오케이.
오, 좀만 뒤에서, 좀만 뒤에서 한 발짝 더. 오케이. 자, 들어갈게요.
슈퍼맨.
자, let's go.
어, 어.
오케이.
이렇게 찍어주시면 제가 여기를 기어 올라가는 걸 한번 찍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것도 해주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래.
예찬이 오늘 운동 좀 하고.
내가 촬영 시간 제일 짧은데 뭐지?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이렇게. 어이구. <laughs> 찍었어요?
아이고.
아, 나도 아까 전에 부딪혔는데.
아이고.
종소리가.
<laughs>
아, 잘, 잘 피해요, 형.
어.
어.
스틸이 더 뒤로 안 밀어도 돼요?
어, 내 머리.
오케이, let's go.
거리.
Let's go. 네, 됐어. 자, 저거 찍읍시다.
저것도 한번 찍자. 자, 일로 와봐.
네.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형이 암벽 드는 것처럼 올라가는 거 하나 하면 안 돼?
아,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좋다, 좋다.
아.
어, 여기서 이렇게?
아니, 반대로.
하나 하나 이렇게 이렇게 진짜 힘들게 올라가야 돼, 근데.
어, 찍자기 힘들 것 같은데
가보자, 보자. 할 수 있어.
여,
잠깐만.
더 누우셔야 돼요. 더 누우셔야 돼요. 업, 가슴을 밑에 두셔야 돼요. 대셔야 돼요.
네, 완전 기대세요.
건희 씨, 대충 할 거야? 간절하지 않아?
그러니까 얼굴 색 조절하실게요.
아, 예, 예.
Let's go.
너무 빨개요 지금.
자, 근데 한 칸만 뒤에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지금 다리가 지금 안 돼.
아니, 이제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올라오세요. 예, 예, 올라오세요.
할 수 있어요.
어우.
네,
네, 할 수
네, 할 수 있어요.
네, 됐어, 됐어.
할 수 있어요.
있어요. 네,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갈게요.
자,
좋다 좋다 좋다. 정상이다 이제.
다 왔어.
좋다.
좋아요.
되게 좋았어요 방금. 카메라 한번 잡고 싶었고, 자, 건희 씨 한번 올라가실게요.
멋있게 올라가?
아니 아니 멋없게 올라 올라가서 되게 힘들게 그냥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액션! 앵글 좋아요.
좋아, 좋아.
약간 약간 나이키 광고 같죠?
아, 됐다.
나이키 광고 느낌. 아니야, 넌 지쳐야지.
난 지쳐 있어. 그리고 형이 삐빅하면 다시 살아나야 돼.
어. 오케이.
좋아, 연기.
삐삐. 쫙 가볼까? 들어가.
좋아! 까뜨! 촬영 종료! 고생하셨습니다!
예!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아, 화면 뚝딱이네요 지금.
Let's go.
그럼요.
네.
와.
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오늘.
딱! 네. 네. 근데 혹시 모르니까 팬분들이 지금 모를 수도 있잖아요. 각자 아이템 뭐였는지 말할게요. 전 차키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몸에 지니고 있던 이 보타이 영상 찍기 시작하면서 끼고 있었어요.
와. 이거 진짜 모를 것 같아. 오케이.
오, 저는요 가글.
아, 그
오케이.
우땅땅.
저는 이 물티슈입니다.
오케이,
몰티스
티슈, 티슈.
티슈입니다.
직접 만든
어, 근데 전 이거 저 저도 못 봤어요.
아, 아, 뮤비에서 확인하세요.
이거 이제 카트 카트 해갖고 멋있는 뮤직비디오, 약간 My Pride 비슷한 뮤직비디오 만들어서 공개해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할 것 같아. 네.
아주 따뜻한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네.
오케이, 즐거운 성탄절 티아이오티와 함께해요. 지금까지 티아이오티였습니다.
티아이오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뮤직부, 뮤직비디오에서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만나요.
어, 어, 어.